어, 네, 이번 영상부터는 오디오가 조금 선명하게 들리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제가 마이크를 작은 거를 하나 얻어다가 지금 연결을 해둔 상태고요. 어, 원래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 수가 한 백 명 정도가 되면은 그때 이제 장비를 하나 둘 이제 맞추고 그 중에 첫 번째가 우선으로 마이크를 먼저 구해서 준비를 해보려고 했었는데, 음, 뭐 주변 지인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실제로 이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것도 있고요. 그러한 의견들을 종합해 보니까 아무래도 소리가 너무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서 마이크를 조그마한 거를 하나 얻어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효과를 발휘할지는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이, 오늘 이 녹화를 마치고 이제 가지고 와서 편집을 한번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음, 아무쪼록 없는 것보다는 좀 나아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김예은님의 도서 추천 시작합니다. 네, 예은님은 십 대 후반이시고요. 고등학생쯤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서점 인스타 팔로워나 아니면 서점에 직접 방문을 하시는 분들의 연령층이 주 연령층이 보통 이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십 대는 정말 흔치가 않으시거든요. 어, 이렇게 팔로우해 주시고 책 추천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음, 창작을 하는 일과 감정을 다루는 일을 하고 싶으시다고 하십니다. 글쓰기가 취미고요. 가장 좋아하는 장르는 소설, 좋아하는 작가로는 구병모 작가와 최진영 작가를 꼽아주셨어요. 재밌게 읽은 책으로는 양귀자 선생님의 모순. 어, 예은님께 추천을 드리고 싶은 책들이 좀 여러 개들이 떠오르는데요. 어, 떠오르는 거는 떠오르는 건데 과연 이게 적합한가, 최선인가 라고 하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어, 쉽지가 않네요. 음. 뭐 우선 떠오른 책들만 나열을 해보자고 하면은 우선 최은영 작가님의 쇼코의 미소, 어, 그리고 은희경 선생님의 새의 선물, 음, 장강명 작가의 당선합격 계급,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성복 선생님의 무한화서가 떠오릅니다. 어, 최진영 작가님 좋아하신다라고 하면은 최은영 작가님 작품도 어, 만족스럽게 읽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많은 작품들이 있지만 우선 최은영 작가님의 책을 추천드리는 걸로는 역시나 이제 명작으로 꼽는 초코의 미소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 최은영 작가님의 전 개인적으로 초기 단편들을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뭐 그 이후의 책들이 뭐 별로다 뭐 그런 거는 아닌데 워낙에 이제 초기 단편들이 뭐 너무 좋다 보니까 음, 최은영 작가님을 처음 읽어보신다라고 하면은 요 초코의 미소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 문장, 뭐 문장이 아름답고 뭐 이런 문체가 담백하고 뭐 이런 거는 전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뭐 대한민국 최고의 작가 중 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읽어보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은 네, 한 번쯤 읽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양기자 선생님의 모순을 가장 재미있게 읽은 책으로 꼽아주셨는데, 어, 이거는 보자마자 제가 아, 그러면은 은희경 선생님의 새해 선물을 추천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번떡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보통 이제 모순을 재밌게 읽으신 분들한테는 새해 선물을 자연스럽게 추천을 드리거든요. 이 근데 조금 꺼려지는 게 뭐냐면은 이제 그 모순의 시대 배경도 예은님의 연령에 비하면은 나이에 비하면은 좀 옛날이 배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을 배경으로 하는 건데 이 새해 선물은 그 모순보다도 더 옛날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서 혹시나 그런 현실과 좀 괴리가 있는 거를 좋아하지 않으시면은 어떡하나라는 걱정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음. 근데 두 작품이 조금, 어, 서사 진행이 좀 비슷해요. 그 모순에서는 주인공이 이제 청년기의 한 시절을 겪으면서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한다면은 새해 선물은, 어, 소녀가 유년기 전체를 겪으면서 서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이야기의 양이나 스케일이 굉장히 큽니다. 어, 더 풍성하죠. 읽을 거리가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순을 재미있게 읽으셨다라고 하면은 새해 선물은, 음, 재미가 당연히 있을 건데 조금 걱정되는 거는 이제 좀 옛날 배경이어서 그렇다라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새해 선물 작품 자체는 정말 좋습니다. 제가 인생책으로 꼽는 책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음.
어, 다음으로는 이제 장강명 작가의 당선 합격 계급인데요. 요거는 이제 소설은 아니고요. 뭐 소설은 아니지만 이제 학생의 신분이시니까 학생이라고 하면은 그것도 이제 대입을 앞둔, 입시를 앞둔 대한민국의 고등학생이시니까요. 한 번쯤 읽어보시기를 권유를 드려요. 이건 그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다 보면은 내가 대체 왜 공부를 해야 되는 건가, 대체 왜 좋은 대학을 가야만 하는 건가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들 때가 있을 거고요. 그 의문을 배경으로, 바탕으로 뭐 불만이 생길 수도 있고 반발심이 생길 수도 있을 거거든요. 아닌가? 나만 그랬나? 어, <laughs> 네, 뭐 아무튼 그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이 이 책에 있습니다. 어, 뭐 한국 사회의 구조라거나 아니면은 이 입시 시스템에 대한 내용들. 뭐 물론 이 책을 읽고 그러한 것들에 뭐 불만을 품고 뭐 사회개혁을 하시라라고 이제 권유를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결국 한국 사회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굴러가기 때문에 학생으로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는 건 좋은 일이다 라는 의미로, 음, 공부를 해야 한다라는 계기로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사실 이 책도 그 장강명 작가님이 이런 내용을 쓰셨기 때문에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네. 저 같은 사람이 이 책에 똑같은 내용을 썼다라고 하면은 멋이 없고 찌질해 보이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뭐 그러한 내용들이 이 책에 있습니다. 네. 음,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책은 이제 이성복 선생님의 아포리즘, 네, 무한화서입니다. 이성복 선생님의 시 창작 수업 내용을 아포리즘 형식으로 이제 엮은 책인데요. 저는 만나는 창작자들한테 다 이 책을 추천해요. 너 무한화서 읽어봤냐? 안 읽었으면 한번 읽어봐라 라고 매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창작자라고 하는 게 시나 글을 떠나서 뭐 그림이 됐던 음악이 됐던 뭐 자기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무조건 이제 추천을 해요. 이 책 읽어보라고. 어, 저 개인적으로도 이거는 그 바이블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무언가를 만듦에 있어서. 그래서 가끔씩, 가끔씩 이제 주기적으로 한번 다시 읽고 보기도 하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꺼내보고 그러죠. 내용이 시창작 수업이다 보니까 대체로 이제 시에 대한 이야기가 전부예요. 그러니까 뭐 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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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시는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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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이렇게 내용들이 있는데 이 시라고 하는 단어를 다 다른 걸로 다 대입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는 뭐뭐뭐뭐를 이 시가 시가 아니라 뭐 음악은 뭐뭐뭐뭐, 뭐 글은 뭐뭐뭐뭐, 그림은 뭐뭐뭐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셔도 충분한 가르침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글쓰기에 뜻이 있다고 하시니까요. 이 책을 추천을 드리고요. 좀 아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근데 뭔가 정말 글쓰기에 뜻이 있다라고 하시니까 이거는 좀 두고두고 묵혀두면서 이거를 뭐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완독을 하실 필요도 없으세요. 그냥, 그냥 뒤적뒤적 하다가 아니면 그냥 펼친 그 페이지에 있는 것들 그냥 읽고 또 넘겼다가 또 다음에 생각날 때 또 한번 꺼내보고 정도로만 하셔도 충분하실 겁니다. 예, 이성국 선생님의 아포리즘 시리즈가 꽤 여러 개가 있어요. 그 문학 동네에서 나온 그, 어, 내 고통은 나뭇잎 하나 푸르게 만, 푸르게 만들지 못했다? 푸르게 하지 못했단가? 예, 그것도 있고, 이제 요 무한화서가 나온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같은 시리즈, 불화하는 말들 아니면 극지의 시 이런 것들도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요 무한화서 한 권이면은 어, 충분하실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네 권의 책을 추천드렸는데요. 어, 음, 솔직히 확신이 들지는 않습니다. 뭐 앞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음, 제가 보통 십 대 분들이 서점에서 책 추천을 해달라라고 하면은 청소년 문학상만 소개를 해드려요. 그게 뭐냐면은, 어, 어떤 책들은, 그러니까 그 특히나 문학 책들은 시간이 되어야 읽히는 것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어느 정도 되어야, 뭐 사회 경험치가 어느 정도 되어야 그제야 이제 보이고 읽히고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청소년, 사실 저는 십 대 때 만화책만 주구장창 봤던 것 같은데, 네. 하지만 그래도 역시 예은님은 무언가 그런 창작자로서 아니면 글을 쓰는 작가로서의 뜻이 있다고 하시고, 그리고 이제 보내주신 것들로만 봐도 뭐 책을 전혀 읽지 않는 분도 아니신 것 같다 보니까 오늘 추천을 드렸는데요. 음, 만약에 오늘 제가 추천드린 드린 책들을 뭐 어떻게 뭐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대여를 하셔가지고 이제 보셨는데 펼쳤는데 좀 맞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책이 좋지 않아서 그 맞지 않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뭐 지금 폈는데 나랑 맞지 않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면은 바로 덮으세요. 그리고 나서 조금 한 몇 년 더 지나신 다음에 읽어보셔도 충분하시니까요. 네, 요렇게 좀 우려되는 마음으로 말이 길어졌습니다.
아무튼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겁고 행복한 독서 생활 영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